돋보기 필요 없어요. 이것만 누르면 화면이 크게 보여요.
스마트폰 사용할 때 화면이 너무 작아 불편하시죠? 글씨 크기를 키워봐도 여전히 답답해서 돋보기가 있으면 좋겠다 생각될 때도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 따로 돋보기를 사용하지 않아도 이것만 설치해 놓으면 쉽게 필요한 부분을 확대해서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스마트폰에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아래로 쭉 내려가면 접근성이라는 거 보이실 거예요. 여기를 터치하고 위에 보이는 시각 보조를 터치합니다. 화면을 스크롤해서 내려가면 확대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를 터치할게요. 그런 다음에 확대 바로 가기 라는 부분을 활성화 시켜주세요. 그럼 화면 하단에 사람 모양의 아이콘이 생긴 게 보이실 거예요. 보이시죠? 이렇게 하시면 이제 설정이 끝난 거예요. 자, 화면 아래에 있는 사람 모양의 버튼을 터치해 보세요. 화면에 렌즈 모양의 사각형이 나타난 거 보이시죠? 사각형 오른쪽 아래에 있는 동그라미 표시를 터치해 보세요. 이게 확대창을 편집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보시면 여러 가지 메뉴가 있죠. 여기에서 대각선 스크롤 허용이라는 부분을 활성화시키시고 이번에는 확대창 크기 편집이라는 편집 글자를 터치해 보세요. 터치하시면 렌즈 부분에 꼭지점마다 화살표가 생긴 거 보이시죠? 이걸 이용해서 렌즈 크기를 확대하거나 축소하거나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만드실 수 있어요. 적당한 크기로 설정하시고 마음에 드시면 체크 표시 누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렌즈가 완성됐어요. 여기에서 사각형 안에 있는 동그라미 버튼을 누른 채 이동하시면 내가 확대해서 보고 싶은 화면으로 이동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글씨 크기는 우리가 사진이나 그림을 확대시키는 거 많이 해보셨죠? 손가락 두 개로 벌렸다 오므렸다 하면서 이 글씨 크기를 확대 축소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보고 싶은 부분으로 이동하시고 글자 크기를 내 마음에 맞게 늘렸다 줄였다 하시면서 이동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 이제 더 이상 돋보기 기능이 필요 없다 하시면 다시 화면 하단에 있는 사람 표시를 터치하시면 렌즈가 없어집니다. 됐죠? 여러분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다가 렌즈 확대 기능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사람을 터치해서 렌즈를 표시하고 보고 싶은 곳으로 이렇게 이동하시고 필요 없다 생각하시면 사람을 다시 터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떤 화면을 가셔도 다 활용이 돼요. 여러분이 만일에 네이버에 기사를 보려고 하는데 글씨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인다 라고 하시면 다시 사람 버튼을 터치하시고 보고 싶은 부분으로 이동해 가면서 글자 크기를 늘렸다 줄였다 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렌즈 크기도 변경하고 싶다 하면 아까처럼 동그라미 부분을 다시 터치하시고 편집 부분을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렌즈 크기를 확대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동하시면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돋보기 어디 갔나 찾으려고 애쓰실 필요 없이 필요한 순간에만 켜서 이렇게 렌즈를 이용하시면 돼요.